와, 우리 느티나무님 보러 왔는데 전에 못 봤는데 이게 있네요. 조구나리. <laughs> 원래 이제 조기를 싣고 한양으로 올라가던 그런 나루터가 있던 곳이죠. 여기까지 예전에 물이 들어왔으니까 지금이야 완전히 여기가 다 매립 돼가지고 완전히 신도시 조성이 됐어요. 그런데 그 전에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고, 예전에 뭐 사리포구 유명했죠. 20년, 30년 전 됐나? 20년 전 됐나? <laughs> 서울에서 많이들 이쪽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생선 사가지고 가시고 새우젓 사가지고 가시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와, 우리 느티나무님, 우와, 엄청나시네. 지금 잎이 너무 잘 올라가지고요. 이야, 정말 좋죠. 이야, 역시 많은 분들이 여기 또 산책 다니시면서 애정을 가지고 보시는 거죠. 그 덕분에 이렇게 건강하게, 지난 가을에 이파리 다 떨구셨을 때도 아주 좋던데 지금 또 이파리 싹 다 올리셨어. 와, 나무 기둥 하나 없어요. 400년, 450년 <laughs> 되신 거죠? 그때로 따지면은. 그런데도 이렇게 건강하게 한 자리에서 이렇게, 안산에 이렇게 보호수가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건강하고 가장 폼이 좋다 그러나? <laughs> 요즘 폼 올랐다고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축구 이렇게. 그런 것처럼 굉장히 좋으신 상태. 오, 느티나무가 450년 되면 이런가? <laughs> 정말 좋습니다. 여기가 안산 터미널 맞은편이거든요. 한대앞역하고요, 중앙역하고 딱 중간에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산책로가 쫙 이쁘게 나와져 있어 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산책 오셔. 정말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